오랜만에 찾은 안동 콘서트에서 이렇게 함께 뛰어주시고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호흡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. 자, <laughs> 아, 저도 사랑합니다. 네. 오늘 귀한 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이제 마지막으로 어, 이 노래, 우리의 노래 또 불러드리고, 우리의 노래가 많아졌네요, 그죠? 우리의 노래 부르고 영탁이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는 어, 아들 노래 중에 제일 저희 어머니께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이시기도 합니다. 예. 아, 그 가사 중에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좋은 꿈 말고 고운 꿈. 이 고운 꿈이라는 말을 저희 어머니께서 이 고, 고운 꿈 꿔라는 어떠니 아들아 해서 넣게 된 가사예요. 그래서 엄마가 항상 아들 고운 꿈 꿔라라고 해주셨던 그 마음도 같이 담아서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어지기를 바라봅니다. 이불 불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